<laughs> 히어로들 잘 들어. 내가 일 분의 시간을 줄 테니까 어디 한번 잘 숨어보라고. <laughs>
도망가자! 도망가자! 아! 아! 어디로 가지? 여기로? 여기? 여기?
음, 히어로들이 어디로 갔을까? 어딨나, 히어로들? 음,
어? 타노스가 우리를 공격하려고 해. 어디로 숨지? 어, 여기가 좋겠다. 어? 여기에 너프건이 있잖아. 이걸로 숨어 있다가 공격하면 될 것 같아. 나도 빨리 숨어야 되는데. 어디로 숨지? 어? 여기가 좋겠다. 어? 우와! 여기에 엄청난 무기가 있잖아. 타노스가 와도 끄떡 없겠어. 숨어보자. 동물들아, 나를 좀 지켜줘. 빨리 숨어야겠어. 어, 초록색 나무 뒤에 숨으면 되겠어.
혹시 여기 뒤에? 생각보다 잘 숨었는데. 그렇다면 저기에? 여기도 아니고 다들 어디에 숨었으려나? 여기서 히어로 소리가 들린 것 같은데 어디 한번 볼까? 이야, 찾았다!
어?
이, 얍!
어? 안 돼! 이, 아, 안 돼!
얍! 얍!
에이, 공격이다!
얍!
야!
얍! 얍!
아! 에이, 공격이다!
얍! 얍!
아, 타노스의 공격이 너무 강력해!
얍! 얍!
안 돼!
얍!
아!
얍!
아!
야!
아!
캡틴을 잡았어! <laughs> 자, 그럼 다음 히어로를 찾아볼까? 호! 아, 너프건 총알이 다 됐네. 어, 좋은 총알 없나? 어, 찾았다!
하하, 어디 한번 새로운 히어로를 잡으러 가볼까? 음, 하하하. 음, 여기서 소리를 들은 것 같은데 말이야. 가만히 있어보자. 응? 여기 동물들이 있어? 좋아, 찾았다, 강이! 아하하! 예!
어?
예!
아! 아, 이게 뭐야?
예!
내 들켰잖아!
예!
에이, 나도 공격이다!
예! 예!
야! 이자!
예! 예!
공격이다! 안 돼!
예! 예!
아, 예!
예!
어!
예!
어! 어! 안 되겠다! 내 거미줄 공격 받아라! 야!
에이, 이게 뭐야? 다시 한번 받아라! 예!
아! 안 돼!
예!
아, 도망가자!
예!
안 돼!
음, 하하! 스파이더맨도 물리쳤구만. 그럼 어디 나머지 히어로를 물리치러 가볼까? 음, 하하하하! 아, 뭐 또 새로운 총 없나? 어? 이게 아주 좋겠군. 좋았어. 히어로들을 잡으러 가볼까? 아, 나머지 히어로가 어디 있을까? 하하. 여기 있나? 여기. 이 풀은 좀 특이하게 생겼네. 여긴 뭐야? 아니잖아!
어? 아!
예!
아! 아!
예! 예! 예!
아! 와, 난 아프지. 음, 나는 아프지 않다.
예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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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하하.
예! 어, 뭐야? 총알이 다 됐잖아! 아이, 어떡하지?
흠, 하나도 안 아프잖아. 이번엔 내 차례다. 하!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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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몰라!
야!
도망가자! 으악!
야! 내가 타노스를 물리쳤다. 예!